안녕하세요. 부산큰병원 우영하 병원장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으로 허리를 펴고 걷는 게 힘든 환자분들은 대부분 통증이 심할 때면 병원을 찾아 허리에 신경주사를 수시로 맞으시게 됩니다. 과거에는 1년에 한 번 정도 주사를 맞으시면 호전을 보였는데 최근에 걸으면서 다리가 무거워지고 힘이 빠지는 증상이 심해져서 한 달에 한두 번 이상 주사 치료를 시행받고도 불편감이 있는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환자분들 대부분 이런 횟수로 많이 맞으시는데 과연 허리 주사를 자주 맞아도 되는지, 어느 만큼 맞는 게 괜찮은지에 대해서는 의문감을 갖는 시기가 도래하게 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허리 신경 차단술을 얼마만큼 맞으면 될런지에 대한 내용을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노화로 인해서 척추뼈와 인대가 굵어져서 신경을 누르면서 통증과 저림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60세에서 80세 환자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이 줄면서 뼈와 관절이 쉽게 약해져서 척추 질환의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요추는 마디마디마다 눌리는 가지신경들이 차이가 있는데요. 어느 병변이 심하게 눌려 있는지에 따라 다리 저리는 위치와 증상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로 인해서 요추병변으로 하지 방사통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허리 신경주사는 신경차단술, 경막의 신경차단술, 신경블록, 뼈주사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지만 명칭만 다를 뿐 모두 스테로이드 치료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허리 신경주사의 종류는 주사를 놓는 방법에 따라 다양하지만 허리 치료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경막의 신경차단술로 가지신경에 스테로이드 약물을 투여하는 시술입니다. 주사를 놓는 위치는 꼬리뼈, 척추 뒤쪽의 후궁, 추간공 등으로 나뉘며 환자의 증상과 치료 목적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작용하게 되는데, 이를 통해서 양측 증상, 아래 허리 증상, 그리고 허리 증상 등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주사를 시행할 수 있게 됩니다. 신경주사는 국소 마취제와 스테로이드 등을 혼합해서 사용하는데, 염증이 생긴 신경주위에 해당 약물을 주입해서 염증을 제거하고 통증 전달을 차단시키는 치료로 차단술이라고도 합니다. 마취제 성분은 처음 약물이 들어갈 때 아프지 말라고 넣는 것으로 몇 시간이 지나면 마취제 효과는 없어지게 되며, 스테로이드 성분이 효과를 나타내는 데는 약 2에서 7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주사를 맞고 2, 3일 정도는 통증이 지속되다가 스테로이드 성분이 발현되게 되면서 통증이 점차 줄어들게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테로이드는 염증을 효과적으로 신속하게 줄인 약물이지만 부작용에 대한 우려 때문에 스테로이드라는 말 자체에 거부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는 불면증, 안면 홍조, 오심, 발열, 발진 등이 있는데, 이는 횟수와 용량만 적당하게 조절하신다면 우려할 만한 부작용 발생하지 않습니다. 주사와 관련된 스테로이드 부작용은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는 횟수와 가장 큰 관계가 있는데, 많이 맞으면 많이 맞을수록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현재는 심평원에서는 주에 2, 3회 한정에 최대 15회까지 인정해주고 추가적인 부분은 절반만 인정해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주에 1회 정도 신경주사를 원칙적으로 한 3, 4회 놓은 뒤에는 반응을 평가하는데, 추가적인 불편감이 없으시다면 치료 종결, 아니고 더 불편해지면은 증상이 남아 있으시다면은 정밀검사 혹은 주사 치료의 연장 혹은 시술 쪽으로 방향을 전환하게 됩니다. 그래서 증상 변화와 관찰을 환자분과 주치의가 같이 시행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후 조치에 대해서는 충분히 상의하신 후에 진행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허리 신경주사 효과의 지속시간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1회 주사만으로도 통증 제어 효과가 지속되기도 하고요. 몇 달이 지나지 않아 또다시 통증을 호소하시기도 합니다. 평균적으로는 2개월 정도 효과가 지속되는데, 스테로이드 약물이 정확한 부위에 들어갔는지가 효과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사의 정확한 주입 및 주사 이후의 반응이 호전되신다면요, 주치의와 약물을 조절하면서 빠른 회복을 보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사의 반응이 안 좋으시다면 다른 조치를 시행해 보거나 정밀 검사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